제삼십구 장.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매일 말씀의 김여찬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여러분, 이제 출애굽기의 클라이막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모든 건물들이, 건물들과 오늘 본문을 마무리되면서 성전과 관련되어져 있는, 성막과 관련되어져 있는 모든 것들의 어떤 완성이 되어지는 부분이 나오죠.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오늘 어, 곧 이 하나님의 영광을 맞이하는 이 영광스러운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모든 성막의 기물들과 어떤 건축물들의, 어, 완성이 이루어지고 나서 제사장과 그들이 입는 옷인 에봇과 판결흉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일 절에 보면은 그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를 섬길 때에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다시 말해서 대제사장들을 위한 에봇과 판결흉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 절부터 칠 절까지는 바로 이 에봇에 대한 이야기죠. 여러분, 칠 절부터 보면은 금실과, 여러분 옆에 그림을 띄워놨습니다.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는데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고, 여러분 그림에 보시면은 파란 옷 위에 있는 그 화려한 무늬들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 이 옷이 바로 이 에봇이라고 하는 옷입니다. 그래서 어, 삼 절, 이 절부터 칠 절까지가 오늘 본문인데요. 아, 이 에봇에 대한 본문인데요. 홍색, 자색, 청색 실을 섞어서 정교하게 짜고, 또 에봇의 어깨 바지에다가 뭐예요? 이 어깨 바지를 만드는데, 또 에봇, 에봇을 맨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 청자, 홍 이렇게 또 엮어가지고 띠까지 만들고, 또 육, 육 절에 보면은 그들은 호마노를 깎아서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들을 어떻게 이 에곱, 에봇의 어깨 바지에 답니다. 여러분, 이것을 무엇을 상징합니까? 이 대제사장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대제사장을 대표로 하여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게 될 때 지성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고 간다, 어깨에 지고 간다라는 것을 예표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어떻게 하는 것이죠? 어, 중보자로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이에 서서 중보자들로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들이 목양하는, 그들이 섬기는, 그들이 함께하는 사람들을 어깨에 지고 함께 내가 하는 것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이다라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것이 바로 이 에봇에 담겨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팔 절부터는요, 이 판결 흉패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이런 판결 흉패와 에봇의 이 차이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을 때 마치 지성소와 성소에 있는 성, 지성소에 있는 번제단과 속죄소의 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아, 아, 번제단이 아니죠. 언약궤죠. 언약궤, 언약궤, 법궤, 증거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와 속죄소는 붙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의미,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때 더 의미 있는 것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속죄소입니다. 그것은 뭐예요? 그것의 재료, 만드는 재료에 따라 다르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법궤는요, 조각목에다가 금테를 씌우는 것에 불과하지만 뭐예요? 속죄소는 금으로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에 더욱더 가깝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똑같이 이 에봇이라고 하는 것이 마치 법, 법궤라면은 판교융패는 지성소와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부터 칠 절까지밖에 이 에봇에 대한 얘기를 안 했는데 판교융패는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내용 자체가 두 배 정도 많지요. 그 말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라는 것이고, 또 나아가서 여기 보시면은 어, 팔 절에 보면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인데, 자, 구 절에 보면 한 뼘, 한 뼘, 너비가 한 뼘, 길이가 한 뼘, 이게 정사각형입니다. 여러분, 정사각형은 어디, 성막에 보면 어디밖에 없습니까? 지성소밖에 없죠. 지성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이 판교융패다. 그러니까 한, 이 하나님께서 판교융패를 가슴팍에 붙이죠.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가까운 하나님의 임재를 머무시게 하겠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길이는 한 뼘 한 뼘 이렇게 해가지고 한 뼘 한 뼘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고, 또 여기다가 열두, 삼 곱하기 삼 가로 사이 삼 세로 넷 이렇게 해가지고 네 줄 보석을 물립니다. 열두 개죠. 열두 개는 다 각 저마다의 이 보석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마다 어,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가 이제 첫째 줄부터 넷째 줄까지의 보석 이름, 이름들이라면 십사 절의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새겼다. 그러니까 보석 하나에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이 있다. 마치 어깨 바지에 이스라엘의 아들들, 지파들의 이름이 적혀져 있는 것처럼 가슴에도 적혀져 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제사장, 중보자들은 마음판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슴에 새기고 나아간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십사 절부터는, 십오 절부터는 어떻게 그 판교융패가 애굽, 에봇과 연결되어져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쭉 내려가다가 이십일 절에 보면 에봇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우리가 지지난주인가요? 출애굽기 이십칠 장과 삼십일 장 사이에 나오는 제사장의 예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제사장은요, 대제사장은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들입니다. 여러분, 아론이 자격이 있어서 대제사장이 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지명하셨기 때문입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론 역시 대제사장으로 지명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들로 부르시는데 우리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명하셨기 때문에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얼마나 부족한 인간인지, 아론이 얼마나 연약한 인간인지 아셨어요. 그래서 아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금과 청색과 자색과 홍식과 홍실과 같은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하는 이 삼층천과 하늘의 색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금을 금리 쓰여져 있는 이 옷을 입힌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죄인들인 인간들에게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임재로 옷을 입혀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을 맡은 대제사장의 몸에서는 영광스러움과 아름다움이 드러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마치 대제사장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님이 예수님과 같은 면모들이 무엇입니까? 이 대제사장에 나타나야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 역시 이 제사장의 옷을 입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옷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입혀주는 보여지는 모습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만드셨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대제사장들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운반하는 사람들로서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하나님, 그리고 또 우리의 직장과 우리 하나님, 또 우리의 교회와 우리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우리가 중보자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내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을 아무리 돌아봐도 선한 것이 없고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그대로 내버려두면 금송아지를 만들어버릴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옷을 입혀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나로 옷 입혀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신약 성경에서 옷이라는 것의 의미는 행실입니다. 성도들의 거룩한 행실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제사장들로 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 묵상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자격 없는 죄인인 너희들에게 나로 나의 신성과 나의 영광을 입은 옷을 입혀주겠다. 나로 하여 나를 갈망하라. 여러분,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왔을 때 얼굴에서 광채가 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혼과 우리의 육에 우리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신성으로 다 입혀주셔서 우리가 교만하게 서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이 땅을 섬기고 가정들을 섬기고 제사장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십시오, 이루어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들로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제사장들로서 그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사역해드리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예배하는 그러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수요예배에서 뵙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인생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뜻에 맞게 제사장들로, 왕 같은 제사장들로 세우신 주님, 오늘 우리 말씀을 듣는 묵상을 하는 모든 이들에게 지금 이 시간 거룩한 주님의 옷을 입혀주셔서 우리가 어딜 가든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말씀하시고 예수님의 임재가 드러나기를 갈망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